안녕하세요. 노래하는 순례자 김영섭입니다. 오늘은 2025년 4월 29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의 치유산책, 하나님의 나라는 사랑을 질서로 통치하는 나라입니다. 사랑은 오래 참는 것입니다. 온유한 것입니다. 사랑은 시기하지 않으며 투기하는 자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치 아니하며 성내지 않는 것이 사랑입니다. 저를 따라해 보세요. 일곱 교회, 일곱 인, 일곱 대접, 일곱 나팔, 일곱 천둥, 일곱 영, 일곱 별, 일곱 촛대, 어린 양의 일곱 뿔, 일곱 눈. 요한계시록에 나타나는 하나님 나라를 상징하는 이미지들입니다. 찾아보셔서 그 뜻을 아시고 마음 안에 담아두신다면 주님의 평강이 임하여 마음 안에 평안을 가지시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승리하는 소중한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하시는 일이 크고 놀라우시도다. 만국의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주여, 누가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오리까? 오직 주만 거룩하시니이다. 주의 의로우신 일이 나타났으매 만국이 와서 주께 경배하리이다. 노래하는 순례자는 치유산책, 치유 찬양입니다. 노래하는 순례자는 시편을 중심으로 낭독을 하면서 제가 만든 찬양으로 꽃을 피우는 치유산책, 치유 찬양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 속에 살아가면서 세상 권세와 세상 힘의 고난과 고통 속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무거운 짐을 지고 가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오직 주님께 맡기고 걸어가야만 하는 우리 성도들의 길을 조금이나마 위로하고자 노래하는 순례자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웃들에게, 상처받은 이웃들에게 소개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시편 116편 19절 말씀을 예수 이름으로 낭독하겠습니다. 예루살렘아, 네가 혼자서 여호와의 전정에서 내가 갚으리로다. 할렐루야. 시편 117편 말씀을 예수 이름으로 낭독하겠습니다. 너희 모든 나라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며 너희 모든 백성들아, 저를 칭송할지어다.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인자심이 크고 진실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할렐루야. 시편 118편 말씀을 예수 이름으로 낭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저는 선하시며 그 인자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제 이스라엘은 말하기를 그 인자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이제 아론의 집은 말하기를 그 인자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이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말하기를 그 인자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응답하시고 나를 광활한 곳에 세우셨도다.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게 두려움이 없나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꼬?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사 나를 돕는 자 중에 계시니 그러므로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는 보응하시는 것을 내게 보리로다. 기도하는 나의 마음은 생명의 말씀을 필요로 하고, 기도하는 나의 믿음은 주님의 사랑을 필요로 하며, 수고하고 무거운 짐은 주 앞에 모든 것을 내려놓으며 십자가의 주님 사랑은 주님의 제자로 인도하리라. 몸된 주님이시여 저희가 온몸으로 두드리오니 하늘의 문을 열어 주셔서 연약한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소서. 몸된 주님이시여 십자가 사랑으로 두드리오니 우리들의 부족한 것을 채워 주소서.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 주소서. 시편 118편 8절 말씀부터 예수 이름으로 낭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 피함이 사람을 신뢰함보다 나으며 여호와께 피함이 방백들을 신뢰함보다 낫도다. 열방이 나를 에워쌌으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저희를 끌으리로다. 저희가 나를 에워싸고 에워쌌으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저희를 끌으리로다. 저희가 벌과 같이 나를 에워쌌으나 가시덤불의 불같이 소멸되었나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저희를 끊으리로다. 내가 나를 밀쳐 넘어뜨리려 하였으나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셨도다. 여호와는 나의 능력과 찬송이시요 또 나의 구원이 되셨도다.
의인의 장막에 기쁜 소리, 구원의 소리가 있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높이 들렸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는도다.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여호와의 행사를 선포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나를 심히 경책하셨어도 죽음에는 붙이지 아니하셨도다. 내게 의의 문을 열지어다. 내가 들어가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기도하는 나의 마음은 생명의 말씀을 필요로 하고, 기도하는 나의 믿음은